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참 되신 주의 사랑을 영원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7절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할렐루야. 오늘 또 귀하고 복된 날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6장 17절 말씀을 중심으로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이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이방 지역에 세워진 최초의 교회이자 이방인 선교의 베이스캠프 역할을 하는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고 첫 선교지인 구브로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복음 전파를 가로막는 장벽을 만납니다. 현명하고 분별력 있는 총독 서기오 바울은 바나바와 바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를 가까이서 섬기던 박수 엘루마가 바나바와 바울을 대적하여 총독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가로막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에는 항상 마귀의 강력한 저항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했는지를 통해 마귀가 복음 전파를 가로막을 때 우리가 대처해야 할 방법을 크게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귀가 복음 전파를 가로막을 때 우리는 첫째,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바울은 박수 엘루마가 총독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가로막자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했습니다. 주목했다는 것은 전혀 주저하지 않고 그를 직선적으로 바라보았다는 뜻입니다. 바울이 박수 엘루마와 영적인 싸움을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복음 전파를 가로막는 마귀와의 영적 싸움을 위해서는 우리가 늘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는 악한 마귀의 조롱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성령 충만한 상태로 선교 현장으로 파송된 바울은 박수 엘루마와의 영적 싸움을 승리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마귀가 복음 전파를 가로막을 때 둘째로 우리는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바울은 성령이 충만하여 박수 엘루마를 주목한 다음 그를 대적했습니다. 박수 엘루마가 바나바와 바울을 대적하여 총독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한 것처럼 바울도 엘루마를 조종하는 마귀를 대적하여 복음 전파의 길을 다시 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우리는 복음 전파를 가로막는 악한 영들을 대하여 대적하여 그들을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마귀가 복음 전파를 가로막을 때 우리는 셋째로 마귀를 꾸짖고 저주해야 합니다. 마귀가 박수 엘루마를 통해 복음 전파를 가로막을 때 바울은 그를 심하게 꾸짖고 저주했습니다. 그러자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서 그는 맹인이 되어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총독 서기오 바울이 이 모든 상황을 보고 주님을 믿고 주님의 가르침에 놀라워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할 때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여 악한 마귀 권세를 대적하고 그들을 꾸짖어 쫓아내야 합니다. 우리가 악한 마귀를 대적하고 그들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은 우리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더럽고 악한 귀신을 쫓아낸 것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이름으로 악한 마귀를 대적할 권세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천국 복음을 전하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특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악한 마귀를 대적하여 물리치라고 하신 말씀을 꼭 기억하며 실천에 옮겨야 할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그들이 곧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복음 전파하는 것을 가로막는 악한 마귀의 권세를 성령으로 충만하여 대적하고 마귀를 꾸짖고 저주하여 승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